할렐루야. 찬양 선교 방송을 시청하시고 애청하시는 많은 우리 성도님 또 여러 사역자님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사 년 새해가 활짝 밝았습니다. 금년 우리 찬양 선교 방송 오늘 뜻깊게 하나님 앞에 마음 중심으로 정성을 다하여 신하례 예배로 이렇게 드리는 귀한 시간입니다. 아, 올해 이천이십사 년 갑진년이라 그럽니다. 갑진년이라는 것은 값지다, 귀하다, 복되다 이런 의미적 복합적인 말이 됩니다. 갑진년은 비싼 년입니다. 우리의 구원함이 값싼 돼지와 송아지 피로 아니하고 끈적끈적한 예수 보혈의 십자가 보혈로 우리가 구원받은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리스도로 히브리어 고대 중동말로 아바다 가드바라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말한 대로 된다. 우리 정신이 나는 사람에게는 강하다 하지만은 우리 말의 힘, 이력은 대단합니다. 금년 안에 정말 입으로 신한 대로, 말한 대로, 믿은 대로, 행한 대로, 심은 대로 많은 영광을 복을 받고 영육간의 사역의 직경이 넓으시고 하나님께 큰 영광 기쁨 드리고 또 아들 동지들에게 아름다운 교제가 많아져서 더욱더 번창 부흥하는 찬양 선교 방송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이, 이 잠언서 십팔 장 이십일 절 말씀에 보게 되면은 예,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리나니 혀를 쓰기를 좋아하는 사람은 그의 말로 그 혀의 복록으로 복을 누리게 되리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된다. 따라해 보겠습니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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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된다.
잘 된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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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좋아.
아주 좋아.
그래서 된다, 된다, 잘 된다, 좋아, 좋아, 아주 좋아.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이번 부르심을 입은 모든 자들에게 합력과 선을 이루어주신 좋으신 전능하신 우리의 작은 심에도 응답하신 하나님은 이 예배 가운데 우리 회중에도 임재하시고 운행하고 계십니다. 우리들만 있는 게 아니라 성령께서 함께하기 때문에 이 자리가 복된 자리고 의미 있는 자리고 새 마음 새거고 새 출발하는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탄탄대로로 시온대로를 활짝 열려 달려갈 줄로 믿습니다. 어, 이, 올해 팔십삼 세인 엘이지의 여왕 이미자 노래 가운데 천구백칠십팔 년도에 발매 발표한 김양하 작, 작사 또 박춘수 작곡인 눈물이 진주라면 그런 노래가 있습니다.
눈물이 진주라면, 눈물이 진주라면 행여 말을 세라 방울방울 엮어서 네 모실 그날에 진주방석 만들 것을. 지금은 그 눈물이 말라서 흔적만 남아있네. 그런 예, 노래 가사말이 있습니다. 예, 갈라디아서 육 장 십칠 절에 보게 되면은 바울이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내 몸에는 예수의 흔적을 가졌노라 그랬습니다. 가실 때 다시 오마 약속하신 주님의 반드시 때가 되면 오시는데, 때가 되면 오시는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주신 귀한 사명의 자리에서 끝까지 사명의 줄을 붙잡고 복음의 쟁기를 붙잡고 뒤를 돌아보는 자는 하나님 합당치 않았기 때문에 우리는 앞으로만 앞으로만 달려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이천삼 년이 지났으니까 이제 이천이십사 년 또 다시금 한 해가 한 해 주님 오실 날이 가까운 줄로 믿습니다.
아멘.
경성에서 깨어서 영적으로 깨어서 또 거룩함을 유지하면서 정말 신랑 되신 영적 진짜 오리지널 예수님을 기다리면서 대망하면서 정말 두렵고 떨림으로 내 있는 바 자리에서 믿음으로 최선을 다하고 충성을 다하고 정성을 드릴 때 하나님께서 이 한 해 동안에도 우리 찬양 선교방송과 오늘까지 동역하고 참석하시고 협력하시는 모든 분들의 모든 사역 지경들 빌주시고 가정범사의 자녀들이 잘 되는 복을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았기 때문에 허락해 주셔서 이만큼 받아가지고 나누고 베풀고 섬기고 정말 안아주고 품어주고 감사주고 그래서 예수 생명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서 정말 어느 한 해보다도 정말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 송구영신 드릴 때는 그래도 뭔가 가득히 영적으로도 풍성하고 또 생활에도 많이 업그레이드 돼가지고 마음의 여유, 경제적 여유, 또 정말 모두 풍성해서 아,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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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봐라, 와봐라. 한 해 동안 함께했던 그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복을 주셨다. 그러니까 주 예수를 믿어라. 너와 내 집 구원하리라. 뭔가 보여주는 당당하고 정말 뭔가 으쓱할 수 있는 보여주는 우리 그리스도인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이 시대에.
아멘.
요사이 어, 목사님의 그 신간 책의 에, 내용을 머리말만 제가 탁 읽고 에, 컨닝을 했는데 뉴트로 핵 크리스찬을 만들어라 그런 말이 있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뉴트로 그 말은 새로움과 복고적인 전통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은 보수적이 되고 신앙은 보수고 전통이 되어야 되고 또 다가오는 젊은 세대에 아우러져 하나님 사람으로 사람됨을 또 서로 논하면서 섬기고 같이 코이노니아 교제하는 그런 일이 있어야 됩니다. 지금 우리 한국 교회 대다수가 주일학교는 약해져 있어요. 청년들이 없어요. 어르신들만 있어. 불과 얼마 안 있으면 곧 천국 갈 수 있는 연령대로 그런 분들만 많이 남아있다 합니다. 그래서 이 뉴트로 크리스찬을 만들고 핵, 그러니까 핵은 큰 폭발력 능력이 있습니다. 한 분 한 분이 핵의 능력을 소지하고 가는 곳마다 예수 향기 생명 살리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때에 정말 이랬던 그 칠십 년대 팔십 년대 부흥했던 그 전성기가 회복되고 우리 지금 목양도 기름지고 풍성해서 뭔가 정말 이 시대에 정말 보란듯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 그런 것을 보여주면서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우리 모든 동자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승리하세요. <laughs> 박수하면서 하나님 영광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많이 웃으시고. 예, 예. 제가 지난 한 해에 삼십 초만 지난 한 해에 예, 제가 이십 년 동안 웃음만 초질간 주구장창 예, 강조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한쪽으로 기우는 것 같기도 하고 균형이 없고 빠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인생 사는 동안에 희노애락을 경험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인생살이 살아가는 일상생활 가운데서도 무엇을 먹을까 입을까 그래서 수고하고 고생한다 말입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때로는 힘들어서 울기도 합니다. 그러나 나가시, 나 같은 것이 무엇이간데 웬일인지 웬 사랑인지 지구촌에 많은 사람이 사는데 그 가운데서 오라 오라 그래서 나를 갖다가 자녀 삼아주시고 내가 예수가 구주로 영접하고 하나님 자녀가 되었다. 이보다 큰 축복 없는 거야. 그래서 때로는 구원받은 금세 강경하면서 때로는 의미가 다른 세상 살이 힘들고 고달파서 우는 게 아니고 주님 은혜 때문에 늘 울어도 눈물로서 못 갚을 줄 알아. 몸 밖에 드릴 것 없어 이 몸 바칩니다. 그럴 때 뜨거운 가슴을 때리는 눈, 의미가 다른 눈물이 흐릅니다. 그래서 많이 웃는 밤에 많이 울고 또 우는 밤에 또 많이 웃어야 되고 그래서 이 한 해 동안에 여러분들이 승리하는 한 해가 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끝.
아멘.